아니, 무슨 언데드 골랐더니 또 언데드야, 상대가. 아, 나 참. 여러분, 오랜만에 다시 한번 갑니다. 선 크리트로드. 아, 리치 식상하잖아요. 풍뎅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, 풍뎅이 말고, 까시? 까시, 까시. 까시 선마로 제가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. 왜 까시 선마가 짱 아니겠습니까? 비세먼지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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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, 오늘 오늘 내일 공기 안 좋다던데, 전 아까 잠깐 나가봤는데 채영이 와가지고 채영이 보러 갔었는데, 제가 나갔을 때까진 괜찮더라고요. 근데 저녁엔 안 나가 봐서 모르겠어요. 굳이 나가고 싶지 않고 산너 <laughs> 암락됐다고요? 아, 이 얼마나 심한 거예요? 밖에 나가보면. <목소리> <같다. 목소리> 아 o 저 e g o 이디아 s required. More 데제 l 데 is required. More g o 더럽혀졌어요. 많은 남자들이 제 의자를 한번 l 돌 is required. m 맨 처음에 샀을때는 저보다 채영이가 먼저 쓰고 그 다음에 18년에는 전진환이 쓰고 19년에는 정호욱이 쓰고 있어 이거 의자 대여료 받아야 돼요 저보다 많이 쓰는 것 같아 저 의자 40만원짜리인데 한달에 얼마씩 받았어야되는데 아, 5천 원씩만 받을 걸. 너무 착하게 기부했다 어, 아왜 왜? 아 오늘 왜 이래? 선팅 하니까 <laughs> 선팅커고 오, 허 위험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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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u s t be the only t 거 m e i o 그냥 죽을 걸 쳤다. 아이씨.

가시 찍었잖아요. 가시 찍었어. 가시 찍었잖아요. 가시. 아 이거 맞춤 당했네. 아, 이또 고수라고 이렇게 맞춤을 인정해, 인정해. 그럴 수 있지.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. 봐주는 게 아니고 전략적인 후퇴인 거죠. 상대도. 아인피일도 까신가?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거 발 아니야 발? 육중한 발로 땅을 을려 치는 데가발 같은데. 겁 나신 게생네 s 리하고 발? 발이 건 p u 건 박살나고 있는데 벌레중국여행은여기 서. 끝나는 것인가 인페일 찍었어요 이제 좀 달라졌어 어차피 o 크 늦었거든요? 답은 하나야 멀티 야야돼 아, 그래요? 그럼, 뿌링아요뭐 사실, 뿌리건 발오건 어떻습니까? 저 언제도 잘해요. 굉장히 잘합니다. 좀만 보시면은 느낌 오실 거예요. 너무 세상에 아비 느낌. 이 아니 uh, no, a v 드가대 a r d the summons. I serve only the frozen people. To... I have heard the s 종족이 o n s I have heard the summons. I have

아 땅까지만 가면 다 죽여버리는 건데. 쟤 이기는 거 아니야 이 게임? 당연히 이겨야죠. 아 상대도 멀티네. 멀티대 뭘아 멀티 하려고 뺀 거네. 더 완벽하게 조지기 위해서 일부러 뺀 거였네. 치산 지산... 아, 그렇게 이기고 싶더냐? 뭐라고요? 사기 종족 사기 종족은 지금 보시는 이 종족입니다. 농담이고요. 그 임피가 하는 종족이 사기 종족이에요. 임피가 하면 사기 종족이에요. 임피가 고른다 그러면 그 메타에서는 그게 제일 사기 종족이야. 임피가 지금 나이엘 고르잖아요. 그럼 나이트엘프가 사기. 휴먼 고르죠? 휴먼 사기. 언데드 고르면 언데드 사기. 인피아 고르는 사기 종족이에요. 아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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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영 잡자. 잡아, 할수 있어. 인피. 오. 와이야, 오케이. <놀람> 거의 제가 이겼어요 이 컨트롤에 뭐 아무것도 할수 있는 게 없죠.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? 왜? 아니 도대체 왜? a 커 팅커 하니까 b 커가 나오고 크 e 트 로드 하니까 파이어 로드가 나오냐 o 안 아, 오케이. 아 좋아요. 콘 사나 숨 쉬어 아주. 그냥 언데드그자체 신고 한번 당해주고 싶은데 상대가 저 엠신공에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언데드 가신다 마이리는 뭘로 할까? complete. Research 드 i t 땡 the summons. w h e 땡핀드 상대 땡 l my blood 아, s 대땡이 I'll consume the living and the dead. I have heard the summons. Impale! Why is we kidding ya? Oblivion, summons. My mighty We demand additional 무슨 용이야? 이 패일 우와우. 자옛 옛날 우주미였으면 아군까지 회복이었어. 아 적군까지 회복이었어. 나도 회복이었어. 지고 있겠나. <놀람> 이요 궁.. 오케이, 오케이. 궁할 거면은 마나 포션을 한두 개씩 들고 와야지. 그러니까요. 같이 사모인데. 갑션 오케이. <놀람> Make your choice. My might cannot be matched. I will consume the living and the dead. I await the time. time is now. Make your choice. Speak. Yes, master. Time is fleeting. You reign. I serve. Make your choice. Time is fitter. You right. like a summons. Speak. Kandra. <laughs>

아니, 몇 초서? I serve only the frozen throne. 이거 쿨은 겁나긴 것 같은데? 이만큼이 30초야? 그럼 75초라고 지금. 150초? 아이! 이게 궁극기냐? 이게 궁극기야? 너무하잖아! 뭐 아. Die is I have heard the summons. Kinky. speak. My might cannot be when I must serve only the frozen throne. I'll consume the living and the dead. you raid. I'll see to it. 탱커인데 방템을 안 팔아서 사지 않았습니다. 사고 싶었으나 살 수가 없었다. 그죠? 13초 같죠? 저도 그래요. 너무 짧은 거 같아. 이거 뭐가 와도 못 이긴다 이제는. 무슨 유닛이 나와도 아 아니다 어범이 나오면 못겠다딱절 이길 수 있는 거어범이 하나밖에 없어요. 야 방어가 11이니까 안다는데? I serve the oh, frozen throne. My might cannot be matched. I serve only the frozen throne complete. I'll consume the living and the dead. I'll switch the spike. 오늘 숫 자가 부족하다. 핀드 보다 많아야 이게 싸움이 될까 <놀람> <덜가> 말까 인데, 원방 <놀람> 업도 저는 3위 업이든요 혼자 가보자, 혼자 가보자, 한번 혼자 가보자, 혼자, 혼자 가보자, 궁극기 키고 한번 가보자. 염려, 염려, 엄비, 세욧... 아, 피디, 변안 차는데? 오, 뭐 많이 치는 것 같은데? 와, 이필, 뭐야?